가장 큰 특징. 여기 아메라우카나처럼 볼에 털이 나는데 이거 가지고 아메라우카나라고 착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다리를 보면은 이게 다리에 오, 그러잖아. 딱 그 암모니아 가스 냄새 나지 않아? 있는 거고, 만약에 차단기 떨어지면 이게 이렇게 떨어져. 얘는 바르멜로죠. 어. 그리고 오스트랄로프 특징이 이맘때쯤 되면 털이 진짜 안 이뻐 얘네들이. 그리고 같은 연령대에 이렇게 섞여 있는데도 덩치 크고 눈을 보면 눈이 다 새까매.
예.
막 붉은색 이런 게 없어. 그리고 다리에 털이 없어요.
아, 이거 걘데?
뭐?
아, <laughs> 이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레곤, 레곤이요.
아, 맞아.
아, 레곤.
Dark brown Leghorn.
예.
얘는
어, 얘가 bantam.
무슨 bantam?
블랙 코친 bantam.
맞아.
맞아요?
어.
오,
아,
아, 얘는 조금 알아맞히기 어려울 것 같아. 내가 알려줄게. 얘는 blue Australorp.
와.
우리가 지금 블랙이랑 블루 섞여 있잖아.
예.
암컷이.
예.
얘는 블루로 태어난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우리가 지금 종계가 없으니까 잘 키워야지.
오.
와. 대박이다, 진짜.
왜? 얘는 뭐냐?
마라니요.
아, <laughs>
자신감이 쩌는데, 뭐.
방금 배웠어.
얘는
얘는 블랙 아메라우카나.
어, 볼에 털이 있네, 확실히. 오,
아, 진짜 이제 어려운 관문이다.
<laughs>
<laughs>
난린데?
아, 어린애들이 진짜 어려운데.
얘랑 얘
아,
어렵다. 똑같은 애 아니야?
고샤모, 불량파 고샤모.
둘 다?
얘는 프리머드로.
<laughs> 맞아.
맞아요?
어.
<laughs>
진짜?
얘 은령파 고샤모, 얘 프리머드로.
어떻게 구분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일단 얘는 목이 좀 길어요. 덩치도 작고.
그리고 제일 대표적으로는 이 벼슬.
네. 맞네.
어.
어, 어, 그러네.
호두관이랑 단관이랑 보면은 이 실루엣도 틀려.
어, 그,
그러네. 무늬만 살짝 비슷하고.
어. 근데 날개도 짧아 얘는.
음.
비교. <laughs>
어, 어, 얘 되게 특이하다.
얘는 오골계예요.
어?
오골계?
예.
이거는.
얘는 오스트랄로프.
둘 다 정답이에요?
아! 어, 보여줘. 뭐가 어떻게
어.
아,
알렸는지 보여줘야지.
아, 얘는 일단 오골계 병아리 처음 보는데 제가 처음 보는 건 오골, 오골, 뭐야, 오골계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맞췄구나.
<laughs> 지금까지 제가 배웠던 특징들이 전혀 없어요. 네.
아,
돼 있고.
오골계는 벼슬부터 그리고 입을 벌려봐도 야,
우와.
어,
혓바닥까지 까매, 오골계는.
어,
그치?
네.
어,
얘는 다 까매.
어.
뼈도 까매 실제로. 그리고 다리, 발톱, 발톱까지 까맣죠.
멋있, 멋있는데?
어. 그리고 이렇게 배에 흰 털, 잡털도 없고 전체 다 까매. 이제 블랙 오스트랄로프는 이렇게 봤을 때 펭귄처럼
아,
배가 하얗단 말이에요. 그리고 벼슬이나 발에도 아까 오골계랑 다르게 그 검정색 진한 특징이 조금 덜하지.
그러네.
어.
색깔이 섞여 있고.
며칠 됐지?
이야,
이제 거의 한 두 달 다 돼가나?
네.
한 달 반 됐지?
두 달.
두 달? <laughs>
입사한 지 두 달밖에 안 됐어요?
네.
그랬나? 어. 아, 귀여워. 어떡해.
얘는 뭔지 알겠어요?
아니, 얘는 폴리시 아니에요?
뭔데요? 어. <laughs>
오.
이 정도 알죠. 머리가 특이하잖아.
이거는 오 분.
똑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알아서 찾아봐.
오, 오스트랄로프.
어.
오스트랄로프.
연산오골계. 벼슬 색깔부터가 얘는, 그지?
맞아요.
아, 그러네.
얘는 벼슬도 검었고 얘는 벼슬 노랗게 나오잖아. 그리고 발바닥 봐봐. 근데 발바닥도 발바닥 색이 거의 블랙인 반면 얘는 노라니까. 요거 알아맞히면 그래도 어느 정도 중급은 되는 거야.
아, 진짜?
어.
긴장의 순간.
얘는 버프 아메라우카나. 어?
에이.
맞는데?
힌트 프랑스 닭이야.
프랑스요?
어.
아, 살몬 페버럴.
맞아.
<laughs>
왜냐면
아,
아, 모르겠다, 근데 진짜.
살몬 페벌은 일단 등치가 커요. 얘 보면은 같은 연령의 병아리에 비해 같은 연령이거든요.
커. 음, 응.
등치가 크죠, 얘는.
엄청 크네.
살몬 페버럴 자체가 등치가 크잖아. 병아리 때도 커. 그리고 가장 큰 특징, 여기 아메라우카나처럼 볼에 털이 나는데 이거 가지고 아메라우카나라고 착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다리를 보면은 이 다리에 털이 있어요.
아,
아메라우카나에는 없는 다리에 털이.
이제 얘네가 크면 더 털도 많이 나고 더.
그치? 살몬 페버럴 그 성조 특징이 확실하게 나타나지. 그 에코팜 관상닭 기능사 있거든요. 어, 관상닭 기능사 지금 시험 보고 있어가지고,
그 지금 성훈님 말고 근데 아무도.
어, 지금 성우님이 일 회차 시험에 일 회 응시자야.
응.
아, 유일하네.
어. 에코팜 관상닭 기능사 있다고 하면 모를걸? <laughs>
뭐야? 아, 나중에 이력서에 못 써요?
이력서에 쓸 수 있도록 우리 회사 만들어야지.
응. 아, 그만큼 성장하면 이제, 어,
어. 성장해야죠. 아, 저 에코팜 다녔었어요. 그러면 입사. 입사. 에버랜드 오세요. 에코팜 오세요. 에코팜 일했던 친구들 오세요. 이렇게 입사. 보고 있나 에버랜드?
그런 날이 올 수도, 올 수도 있죠, 뭐.
봐봐 여기.
어, 맞아요. 아, 아, 알겠다.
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